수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서 오줌을 잘 쌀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성분을 여기 다 넣어놨습니다. 오미자, 산수유, 결명자, 황기, 마테, 스테비아 이런 것들을 넣어놨고, 그 다음에 버려주는 게 소변 아니면 대변, 이게 가장 큰 거잖아요. 그래서 하는 김에 대변도 잘 버려줄 수 있는 것, 서로 같이 도와주면서 일을 하니까 이걸 넣어놨어요. 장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난소화성말토덱스트린이라고 하는 것을 넣어놨고, 또 배변이 잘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성분들이 여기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모든 과정들을 기름칠해 주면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현미, 호박, 녹두, 아로니아, 다시마 이런 것을 또 발효해서 만든 효소들이 들어있고, 또 이 모든 과정이 제대로 활성화되면서 작동되려면은 비타민이 또 필요해요.